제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리는 자격증은 바로 한국어 교원 이 급 자격증입니다. 한류의 인기가 실감이 안 날 정도로 커지면서 한국어에 관심이 많은 외국인들도 많아지고 있다고 하죠. 이런 외국인들에게 한국어를 가르칠 수 있는 선생님들이 바로 한국어 교원 자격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에요. 한국어 교원 자격증은 문화체육관광부에서 발급하며 국립국어원에서 주관하고 있습니다. 한국어 교원은 일 급, 이 급, 삼 급으로 나눠 자격증 취득이 가능하고 급수마다 자격증 취득 방법이 상이합니다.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면 비학위 과정과 학위 과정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. 보시는 화면과 같이 각 급수마다 취득 방법이 다르죠. 먼저 한국어 교원 삼 급은 삼 급 양성과정을 수료한 후에 한국어 교육 능력 검정시험에 합격해야 합니다. 근데 난이도가 어렵다는 평이 많아 공부, 비용, 준비 기간을 따진다면 가성비가 좋다고 할 수 있는 과정은 아니라고 합니다. 한국어 교원 이 급의 경우 학위 과정으로 비전공자이거나 고졸이라면 학점은행제로 외국어로서의 한국어